아니, 저 열심히 하려고 해요.
사장님 열심히 안 하잖아요. 댓글도 안 달고 영상도 안 보잖아요.
저, 저 완전 봐요. 맨날 봐요. 모르시는구나. 맨날 봐요. 그래서 그거 봤을 때도 되게 막 감동하고 그랬어요. 야, 확실히 주임님이. 아무튼 저희 집 옥상에서 오늘도 피크닉 기분으로 한번 세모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밀키트는요, 김구원 선생님이 만드신 아, 국산 두부가 들어간 전통 된장찌개. 그리고 또 이것만 먹기에는 조금 그러니까 오늘 사실 밥 느낌이라기보다는 안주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로컬 식탁, 에, 식, 식탁, 식탁의 광주식 한우 육전. 어, 저의 영원한 단짝, 앞으로 십 년은 더 쓸 저의 테팔. 예. 이거, 이거 진짜 근데 더러운 거 아니에요. 제가 계란 그 스크램블 했는데 안 벗겨져.
아니, 저 정도면 코팅이 다 벗겨진 거 아니야?
예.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음, 로컬 식탁 광주식 한우 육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전은 구디죠.
왜 구디예요?
구디에 육전 맛집이 있잖아요. 안 가봤구나?
어머, 안 가봤어. 저 안 데려갔잖아요.
우, 우.
근데 저 빼고 계속 놀러 다니세요. 왜 맨날 저 빼고 다니시는 거예요? 달걀물에 고기를 살짝 담고 털어내는 여기다 해야겠네, 이거.
오, 내 방송 날아갔어.
이제 물로 씻을게요, 그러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씻는지 모르죠? 아, 이거 씻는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요즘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은 달라요.
군대 갔다 왔어요?
네, 저 군대 갔다 왔어요. 이렇게 씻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그 훈련소에서 뭘 씻을 때 이렇게 씻더라고. 진짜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이렇게. 정말 좋은 거.
깨끗함?
그럼요. 이제 두 번 더 씻는 거지, 이거 보통 이렇게. 네, 다 씻었고요. 그리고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 제가 이 컵을 가져온 이유가 이거예요.
어, 계량하려고?
그럼 좀 계량, 계량 매니아라서 저 라면 끓일 때 이걸로 해요.
음,
십육. 다시팩을 넣고 강불에서 사 분 정도 육수를 우려낸다. 자, 요거 이렇게 넣었어. 이거 그대로 넣는 건가? 그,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 종이까지 우려지면 안 좋은 거 아니야? 고기를 한 장씩 떼어내래. 얘를 떼어. 그 다음 키친타올로 핏물, 아!
오, 간조돼 있네.
키친타올!
우리 핏물 같이 먹자. 드라큘라라면서.
핏물을 먹어야죠. 어, 핏물을 먹어야 되니까 핏물 먹고 완벽히 제거한 다음에 찹쌀가루에 스치듯 묻히고, 스치듯 묻혀야 된대요. 근데 곱게 푼 달걀물에 고기를 살짝 담그고 털어낸대요.
달걀이 있어?
달걀물은 별도로 준비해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아니, 이게 어딨어? 달걀물이 있어요? 잠깐만, 진짜? 아니, 선생님들 이거 너무한데?
이거 밀키트가 아니잖아. 밀키트가 아니잖아.
달걀물은 별도로 준비해달래요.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대. 팬은 가열한 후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중불에서 육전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고. 와, 대박. 오케이, 나 그릇도 가져온다 그러면.
아니, 몇 분을 왔다 갔다 해요?
아니 이게 어딨어. 그러면 우리 그 키친타올, 그릇, 계란 다 가져왔음? 간 김에.
저 계란은 맨날 있네.
계란이요? 한 판 더 있어. 두 개 가져왔거든. 두 개 할까요? 이렇게 한 거 맞죠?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얘. 그 스크램블 에그를 좋아해가지고 여기다 놓고 된장 소스. 아, 근데 하, 밀키트 그냥 한 번에 넣고 다 끓였으면 좋겠어. 그냥 바로 끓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넣고. 근데 나 되게 두부 쪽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부들부들해가지고 소화도 잘 되고 이제 늙어가지고 이제 소화 잘 되는 거 좋아.
사장님도 나이가 벌써.
아, 큰일 났어요. 근데 너 어떻게 나 결혼할까 그냥?
어떡해. 그거는 이제 그 윤여사 언니한테 물어보세요.
나 진짜 진짜 좋아하는 여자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금방 가더라고.
아, 전 여친들이?
에.
음, 힘내요.
아, 정말. 네.
서류상으로는 오월 삼십일일까지니까.
오! 어? 두부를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잘라서 넣어야지. 너 뭐 그만 그냥 넣었어요 방금.
<laughs> 어, 칼, 어, 칼 있었는데?
칼 여기 있네 여기.
아, 있구나. 아, 그래요?
아니 선생님
어떻게 해? 아, 나 귀, 나 몰라, 진짜. 몰라서 그랬어. 이렇게 넣으면 되지 뭐.
된장찌개 안 먹어봄?
먹어봤는데?
된장찌개 두부 어떻게 돼 있었어?
저희 자주 먹어봤잖아요. 자, 그럼 계란물 풀고 다시 육전으로. 고기를, 근데 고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계란물 이렇게 많이 필요가 없었던 건가? 이거 몇 개야? 어, 근데 이거 피가 되게 많네요. 진짜?
되게 크다. 저걸 또 구우면 줄어들겠지?
어, 이거 쪼그라들 것 같은데? 이거 여섯 장이야.
밀키트 전문가.
밀키트 전문가로서. 오케이. 찹쌀가루를 스치듯 묻혀야 된대요. 스치듯.
찹쌀가루 되게 많이 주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줄 필요가 있는 거야?
계란이나 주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스치?
젓가락을 냅두고?
삭, 삭. 이렇게 스쳤죠. 지금 거의 스쳤어요?
뜨겁다. 딱 봐도 뜨겁다.
아니, 아니, 아니.
돈가스다.
아, <laughs> 약간 좀 가정적인 스타일이에요, 제가. 반전이 있는 사람인 거죠. 네. 음.
뭐 모르겠고.
솔직히 주인님도 진짜 싫어했는데 나중에는 좀 괜찮다고 생각했잖아요. 완전, 완전 양아치인 줄 알지 않았어요? 완전? 그럼
완전 양아치지. 맨- 뭐 여자 팬티 들고 저렇게 리뷰하고 있었는데. 그걸 봐봐. 사장님도 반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그것만 보면은
아, 여자 팬티라뇨. 언제 여자 팬.
여자 리뷰인가 뭐신긴가.
아, 그거는, 그거는 좀 다르죠. 그건 진짜 진지한 리뷰였어요. 아, 그 파채도 한번 해보자. 이거 파채는 그냥 단순하잖아. 이거 맛있겠네.
되게 매워 보이는데.
맛있을 것 같은데?
잣 막걸리 한번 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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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이렇게 오늘 바람이 세냐? 오늘 뭐 태풍이야? 어, 정말. 야, 진짜 난리다. 어? 어, 이것도 여기다. 육전, 광주식 육전과, 아, 그리고 어디야? 로컬 식당이었죠. 네, 광주식 육전, 그리고 파채, 그리고 구원이 형의 김구원 선생님의 국산 두부가 들어간 된장찌개를 만들어 봤고요. 먹어볼게요. 진짜 진심으로. 자, 먼저 먹을게요. 죄송해요.
맛있구나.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는데? 무, 두부.
무?
응, 무가 있어요. 무.
감자 넣고?
감자 없어. 호박.
음. 원래 된장찌개에 무가 있어?
약간 시원한 느낌이 나는데?
음.
음, 이거는 막걸리랑 같이 먹는 것보다는 밥 반찬 느낌이에요, 확실히.
된찌?
음, 진짜 된찌야. 음, 된장국 느낌이에요, 오히려.
음, 물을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조절을 잘못하신 거 아닙니까?
완벽하게 했어요.
음.
사백오십 밀리리터. 약간 조금 적게 넣었어. 와, 만드는 과정 중에서 일단 뭐 식용유 같은 거 좀 당연하게 있어줘야 되는 건데 뭐 그런 게 있으면 참 섬세하다. 근데 계란이 없는 건 좀 충격적이었어. 계란물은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대. 이건 좀 그랬어요. 이왕이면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된장찌개 같은 경우는 일단 두부는 맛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뭐 특출나게 우와! 뭐 이런 건 없었어. 일단 뭐 재료 신선한 건 괜찮고 팽이버섯 한번 먹어볼게요. 팽이버섯? 그냥 뭐, 음, 그냥, 그냥 무난합니다. 그냥 음, 먹을만하네. 근데 된장찌개보다는 된장국에 가깝다. 그리고 이거 지금 보세요. 육전이 질기면 이게 안 찢어져. 그냥 슥 찢어져요. 이렇게 툭.
음.
툭 찢어져요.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 좀, 좀 식었잖아요, 심지어. 근데 그냥 이렇게 찢어져요. 그냥 지금 제가 지금 젓가락질 못하는 거지 으스러져.
음.
그래서 요거 이렇게 조금 찍어가지고 먹고 파채, 이거 진짜 좋다. 이거 반찬으로 좋을 것 같아. 너무 좋다. 이거 집에서 그냥 내놓으면은 음, 육전 잡고 파채랑 써 이렇게 좀 싸가지고 한번 먹고 막걸리 딱 한 잔. 맛있다. 지금 좀 꼭 먹어요, 진짜. 음, 여러분 진짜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저 로컬 식당 아까 욕해서 죄송한데요. 맛은 있습니다. 고기 훌륭하고요. 되게 부드럽고 그냥 소주 한 잔 또는 뭐 막걸리 한 잔 딱 먹을 때 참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된장찌개는 생각보다 저는 그냥, 그냥 소스였어요. 맛으로 따지면 십 점 만점 한 육 점 정도? 그냥 뭐 깊은 맛이 있다라기보다 그냥 두부가 좀 맛있었다? 음, 여러분들 세모밀이었습니다. 인사드릴게요. <laughs> 그대 아름다운 눈동자에 건배.
사랑합니다. 세모밀. 바이.